베일드 카멜레온 수컷입니다. 이름은 카리아고요. 아침 식사 시간에 잠시 비춰드리고 있는데 지금 갑자기 제가 카메라를 갖다 대면서 우리 카메라 울렁증이 있는 카리아가 얼었습니다. 그래서 또 잘 움직이지 않으려고 하고 있고요. 색감의 변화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처음에 입양했을 때가 한 30여 그램 나갔었고 지금 한 55g 나가고요. 옆에 있는 여자애는 60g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얘들이 사람 손 타는 걸 가면 갈수록 싫어하는데 이거 큰일입니다. 자주 이 스킨십을 해서 친하게 지내고 싶은데 애들 마음은 제 마음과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아래는 얘들 먹이인 귀뚜라미가 시끄럽게 울어대고 있고요. 제가 손으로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입 있는 데부터 이렇게 부풀립니다. 그리고 이게 팔은 다 났는데 이게 <laughs> 손 좀 보세요. <laughs> 색감 변화. 지금 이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데, 지금 그 진초록색, 거의 검은색에 가까운 무늬들이 확 올라왔죠. 그리고 제 손가락을 꽉 부여잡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그 손가락을 잡았을 때 아프지 않았는데 가면 갈수록 얘들이 쥐는 힘이 세져서 제 손가락이 지금 아프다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탈피는 지금 막바지 조금 남아있는 수준이고요. 탈피를 엊그제 했거든요. 그리고 그 얼굴을 보시면은 이렇게 진회색에 검은색 점이 있는 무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눈도 참 특이하게 생겼죠. 그래서 굉장히 사랑스러운 카멜레온들이다. 한번 보세요. 눈 지금 초점이 잘 잡히고 있거든요. 원뿔 끝에 <clears throat> 눈알이 콕 생겨 있고 원뿔이 주름진 원뿔 형태가 이렇게 예쁘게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자꾸 이제 어차피 야생에서 사는 게 아니고 저와 같이 살기 때문에 저와 친해질수록 얘들은 스트레스 요인이 줄어들 겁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데 얘들은 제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그냥 도망가려고만 하고 있습니다. 자, 여자애가 옆방에 있죠. 여자애가 옆방에 있는데 여자애는 지금 얘하고 색감이 좀 확연하게 다른데요. 한번 보실까요? 지금 제 손에 있는 애가 남자애, 그 다음에 그 위에 있는 애가 여자애입니다. 여자애도 밥 먹다 말고 지금 안돼 안돼 안돼, 오, 남자애가 오니까 여자애가 이렇게 공격적으로 변합니다. 물어 떼버리네. 오, oh my god. 남자애 지금 시급했습니다. 오지 말라고. 저는 그냥 두 마리를 색감 좀 비교해 드리려고 이렇게 만나게 하려고 했는데 지금 한번 보실게요. 제가 여자애인데 멜리나인데 저렇게 성질을 냅니다. 오, 저게 지금 몸을 앞뒤로 흔들흔들 하는 게 위협하는 겁니다. 위협. 상대한테 위협적인 자세를 취하는 건데 아주 한번 다시 한번 보실게요. 상당히 <clears throat> 공격적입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물면 안 돼요. 자, 우리 갈게. 그냥 너 예쁘게 한번 보여주려고 했는데 그렇게 성질을 내면 어떡하니? 아유, 우리 멜리나. 아유, 까칠한 아가씨구나. 미안해, 우리 갈게. 괜히 너 방에 놀러 왔다가 호되게 당한 느낌입니다. 아우, 우리 카리아 불쌍해. 멜리나가 여자애인데 엄청나게 화를 내고 있습니다. 저 보세요, 저거 봐. 오, 색감도 거무튀튀하게 변하면서 굉장히 이 성질을 내고 있고요. 좀 전에 앞뒤로 몸도 흔들흔들 거리고 그 턱 쪽에 주름진 부분도 이렇게 크게 부풀립니다. 그래서 성질을 있는 대로 내고 있고, 우리 카리아는 아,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 하면서 지금 난해하고 있습니다. 또 가까이 가니까 또 지금 물어 떼려고 경계를 엄청나게 합니다. 나 친구하고 싶은데 왜 그렇게 공격적으로 굴어? 장난 아닙니다. 우리 멜리나, 이제 숙녀가 되어 가는데 좀 더 공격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래서 될지 참 보통이 아닌 상황입니다. 근데 이 카리아 수컷은 지금 꼬랑지를 접었다 폈다 하면서 관심을 표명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자애는 그런 관심 따위는 필요 없어, 저리 가버려 하면서 저렇게 아주 무서운 표정을 짓고 얘를, 남자의 카리아를 내쫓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와, 오늘 저는 이런 의도가 아니었습니다. 이제 30g대에 와서 60g이 된 이 카리아와 이 멜리나의 성장 상황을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색깔의 변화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여자애가 이제는 따라 나오면서 아예 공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무서워요. 제가 다 무서울 정도입니다. 이거 왜 이러는지. 멜리나 왜 그래? 우리 멜리나 한번 지금 성질이 나서 나무 위에서 떨어졌습니다. 카리야, 거기 가지 말자. 멜리나 화가 많이 났으니까 가지 말고 우리 네 방으로 가자. 응? 자꾸 가려고 하지 마. 가지 마. 아, 우리 이제 방으로 가자. 저 멜리나 봐. 성질 나와서 몸을 한껏 부풀리고 표정을 있는 대로 진하게 지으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너 어디로 가려고? 그거 가면 안 돼. 아야, 아야, 아프다. 안 돼. 거기 가면은 멜리나 방이라 또 가면은 화내, 멜리나가. 그래도 너는 가보고 싶구나. 너 멜리나한테 관심이 있는데 멜리나는 너 오는 거 싫어해. 멜리나는 저기로 벌써 도망갔는데 또 한번 가볼 거야? 어우, 너 물린다. 자, 카리아가 제가 깎아놓은 향나무 유목을 타고 멜리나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제가 떼놓으려고 했는데 멜리나는 도망을 가고 위협적인 공격을 하려고 하고, 카리아는 그걸 아랑곳하지 않고 자꾸 다가가려고 합니다. 이게 암수의 차이, 남자와 여자의 차이가 아닌가 싶은데, 이 싸움 나면 안 되는데 제가 적극적으로 말리기는 하도록 도망을 갑니다. 도망을 가요. 저렇게 갔는데 서로가 이제 공격을 해대려고 하는데 카리아는 멜리나를 끝까지 따라가서 어떻게 관심을 표명을 합니다. 아, 이제는 싸움을 말려야 될 타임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게 지금 얘들이 자세가 제가 카메라를 거꾸로 든 게 아니고 뒤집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역시 이렇게 해서는 될 일이 아닙니다.
우리 카리아가 아직 다 큰 성체가 아닌데 제가 봐도 이게 사춘기 증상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색감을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했다가 의도치 않게 좀 사고까지는 아니고 애들이 스트레스를 좀 받는 상황이 만들어져서, 물론 이것들도 다 지들이 성장기 때 겪을 수밖에 없는 하나의 과정이기 때문에 이상하게 볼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의도하고 좀 다른 일이 일어났다. 그래서 얘도 지금 이게 보시면 아까 이 투구 쪽도 아까와 색깔이 많이 다릅니다. 이 성 호르몬에 의해서 이런 색감의 변화가 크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아무래도 약간의 새로운 경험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완전 수총각이 처녀를 한번 만났는데 어떻게 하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이 스크린장을 사이에 두고 서로가 이렇게 늘 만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멜리나가 성성숙이 이루어지면은 또 지금하고는 전혀 다른 애정이 싹 트는 단계도 분명히 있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오늘은 이 정도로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간에 제가 키우고 있는 베일드 카멜레온 카리아와 멜리나 이제 성장 과정의 색감 변화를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의도치 않게 둘의 좀 수컷은 애정행각, 암컷은 그걸 뿌리치는 행동을 지금 하고 있는 걸 보셨습니다. 하여간에 지금 제가 베일드 카멜레온 키우면서 성장 스토리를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관심이 있는 분들께서는 찬찬히 지켜봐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 베일드 카멜레온 카리아와 멜리나의 일상이었습니다.